다음은 기호 1번 김영범 후보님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고 사랑하는 회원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회원님과 해직자 여러분, 제14대 한국공인중개사협회 협회장 후보로 나선 기호 1번 김영범 인사드립니다. 인사에 앞서, 유세에 앞서 이 불황 속에서 고생하고 계시는 회원님들께 큰절 한번 하고 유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점점 힘들어져 가고만 있는 중개 현장에서 협회 집행부가 과연 존재를 하고 있는지 의문을 하고 어떻게 보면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례로 우리의 전유물이었던 권리금 계약서조차 작성하지 못하게 만든 지난 4월 대법원 판결을 보면서 13대 집행부는 과연 회원을 위한 집행부가 맞는지 심히 의심이 갔습니다. 몇 개월 전 이곳에서 가까운 천안의 모초에서 있었던 전국 시도회장 협의회 회의에서 권리금 계약에 대한 협회의 지침을 요구하자 협회가 나서서 지침을 내려주게 되면 행정사협회에 소송에 휘말릴 수도 있으니 시도회 자체적으로 알아서 해라 라는 무책임한 말을 듣고서 과연 집행위들이 집행부로서의 소임을 다하고 있는지 의문을 갖게 되었습니다. 또한 법정단체 추진 비용으로 25억 플러스 알파를 드리고 결과물도 없이 회원들에게 희망 고문만 해왔으며 세종의 정책연구원을 이전하여 매년 10억 원 이상 회원들의 고열을 낭비하였으며 거기다가 13대 임기 동안 3년간 무려 적자 40억 원의 적자를 냈습니다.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12대에서 넘겨준 78억 7천억이 13대 현재 살림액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43억이나 줄었습니다. 경영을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회원들의 혈비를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입니까? 특히 더욱 심각한 것은 회원들은 점점 더 어려워져 폐업은 증가하고 있는데 13대에서 2년 동안 직원들 인건비로만 무려 약 25억 원이나 상승하였다는 것을 알고 경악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것도 선거에서 도움을 준 사람들에게 고위직 보훈 인사를 했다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본인의 회사라면, 잘 들어보십시오. 본인의 회사라면 이렇게 운영했을까요? 본인의 돈이라면 이렇게 사용했을까요? 회원들의 생각과 고충 해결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방만한 협회 운영과 성과가 전혀 없는데도 책임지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최고 책임자인 협회장이라면 책임지고 물러나야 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양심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사퇴해야 하는 것이 도리 아니겠습니까? 맞다고 생각하시면 큰 박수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38년 협회 역사 동안 이렇게 운영한 협회장은 없었습니다. 이럼에도 버젓이 재선 출발을 하는 후보가 있다니 이건 아닙니다. 하늘이 두 쪽 나도 이건 절대 아니라고 저 기호 1번 김영범은 과감히 소리 높여 외칩니다. 회원 여러분, 이런 협회를 두고만 보시겠습니까? 단호하게 심판하고 당당하게 우리의 권리를 주장하고 생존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 저 기호 1번 김영범은 다릅니다. 철저하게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 현장에서 답을 찾아야 한다는 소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김영범은 현장 중개 실무형 개업공인중개사입니다. 회원과 소통할 줄 아는 진정한 여러분들의 후보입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13대 협회는 회원들의 생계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어쩌다 한번 광고냈다가 사소한 표시광고 위반 시 과태료 폭탄을 맞은 회원들이 수천 명이 달합니다. 그런대로 협회는 미온적으로 국토부 눈치만 보고 강력히 대응하지 못한 겁쟁이 협회였습니다. 특히 전세 사건은 협회가 주도적으로 자정한다고 밝혀 중개사의 이미지와 신뢰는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전세 사기란 말은 단어 자체가 정부가 그들의 정책 실패를 면피하고자 우리 11만 회원들에게 책임을 전가하기 위해 만들어낸 매우 악의적인 단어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지난 3월 7일 잠실교통국에서 전국의 회원 및 회직자들 1,500명이 모인 가운데 그것도 협회 창립 37주년을 기념한다는 미명 아래 자정, 자력, 자강을 주제로 전세사기 근절 및 협회 역량 결의대회를 하며 전세 사기꾼임을 인정하는 반성대회를 함으로 인해 우리 스스로가 전세 사기꾼임을 인정하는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정부의 정책 실패로 인한 부동산 가격 침체가 원인이거늘 협회에서는 반성대회나 하고 있으니 참으로 한심하지 않다고 할 수가 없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결의대회를 한 것은 전국 조직을 동원하고 많은 비용을 지출하고 결과적으로 국민들 앞에 우리가 마치 전세 사기의 주범인 양 인식되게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곳에 오신 회원님들 중 혹시 기호 3번 이종욱 후보의 홍보물을 받아보신 분이 계시는지요? 지난 11월 하순부터 기호 3번 이종욱 후보의 홍보물이 수도권을 시작해서 지방까지 쏙쏙 도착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사무실 잠깐 들렸는데 이종욱 후보의 홍보물이 저한테도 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중선위 위원장님, 중선위 위원님들 보십시오. 홍보물에 여기에 검인 안 찍힌 건 무효입니다. 근데 중선위에서 답변이 어떻게 했냐? 아무 상관없다. 이게 말이 됩니까?
자, 이 부분이 제14대 협회장 선거관리지침 제11장 1항에 따르면 선거 유인물 발송은 중선위에서 발송하고 1회에 한한다고 되어 있으며 후보자 개별 홍보물 발송은 당선 무효에 해당될 수도 있다 되어 있습니다. 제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여기 이포스트에 직접 적어놔서 확인해봤습니다. 요거 하나 보는데 얼마인지 아십니까? 630원 들어갑니다. 우리 유권자가 몇 명인지 아세요? 87,925명입니다. 630명 곱하기 87,925명 하면 약 5,539만 원이에요. 와, 더 이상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여기 계신 해직자님, 회원님들, 그리고 방송을 보시는 우리 회원님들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중선님들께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기호 3번 이정욱 후보의 홍보물을 제대로 검수하신 것이 맞습니까? 공약집을 보면 이정욱 후보가 13대 협회장에 출마하며 내세웠던 공약 10가지 모두를 홍보물 속에 하나부터 10까지 다 달성했다고 해놨어요. 이 홍보물 인정하겠어요? 새빨간 거짓말 아닙니까? 이건 정말 정말 잘못된 것입니다. 제대로 한 가지도 지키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100% 공약 달성했다고 버젓이 인쇄물을 만들어 유권자를 우롱하고 계시는 겁니까? 선거 이후 이 부분에 대한 정확히 파악하여 법적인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유권자 여러분, 25개 진실을 알고 계십니까? 14대 협회장 선거의 가장 핫한 이슈는 아마도 법정단체 과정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세대원에 지출한 25억에 대한 적정성과 13대 집행부의 거짓말 주요 핵심으로 보입니다. 13대 집행부에게 묻겠습니다. 첫째, 회원 135명의 태대원에게 25억이라는 거금을 번개불에 콩 볶아먹듯 스스로 지급한 것이 적절을 했습니까? 그것도 국토교통부가 하지도 않았다는 세대안과 통합만 해오면 법정 단위 단체를 만들어주겠다는 말로 임원, 대의원, 시도회장 및 회원들께 거짓말까지 해주면서 의견 및 집행을 하게 된 경우에 대해서 합리적인 의심을 하게 됩니다.
구차하게 협상팀을 13대 집행부와는 결이 다른 조모 부회장의 왜 2명을 협상단으로 꾸렸기에 깨끗하게 하지 말고 만인을 대비한 고도의 전략이 아니었나 합리적인 의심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누가 되었든 이 25억 단체 결정위원회 최종 결정권자는 누굽니까? 이 뒤에 계시는 이종혁 회장 아닙니까? 여러분이 맞다고 생각하시면 큰 소리로 야유를 보내주십시오. 제 공약은 며칠 후면 중손위에서 보이는 유인물에도 있고 모든 밴드의 홈페이지에 다 올라와 있습니다. 그걸 참조해 보십니다.